왕창은 생각했던 것보다 어리석구나.
현선영주는 눈을 지그시 감은 채 천천히 말했다. 음흉하고 심성이 삐딱하다는 말은 이미 오래전부터 왕창을 따라다니던 말이었다. 하지만 이번처럼 오만불손한 행동을 현선영주는 가만히 내버려 둘 수 없었다.
이건 사사로운 정으로 판단할 수 있는 것이 아니야. 우리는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 하늘의 뜻을 받드는 사람들이야. 원하던 원치 않던 간에 그것은 우리의 숙명이지. 하지만 선택받은 자도 사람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된다. 모두를 위해서 제대로 시시비비를 따져야 해.
그의 무게감 있는 말에 무명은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었다. 현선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가고 싶어하는 듯했으나 거기까지 말을 하고 멈추었다. 무명의 표정에서 다른 말이 하고 싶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이다.
현선, 아버님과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셨지요?
그렇지. 내 아버지와는 젊은 시절 이국 땅에서 학문도 같이 배웠어.
혹시 금옥이라고 들어본 적 있는지요?
글쎄, 모르겠구나.
그럼 어둠 속에서 노래하는 여인은요?
어둠 속에서 노래하던 여인이라. 그런데 내가 그 오래전 일을 어떻게 아느냐? 시간은 꽤 지났지만 처음 그녀를 만난 날은 똑똑히 기억하지. 젊은 시절 자네 아버지와 나는 태풍 때문에 배를 타지 못하고 기방에 며칠 머무른 적이 있었어. 비도 오고 오랜만에 만난 벗이라. 우린 그날 밤늦도록 술을 마셨지. 흥을 돋우고자 기녀 하나가 나와서 노래를 부르는데 얼굴만큼이나 목소리가 정말 아름다웠어. 그런데 여인이 갑자기 기침을 했는데 노랫소리가 멈추지 않더구나. 여인이 당황해하자 나와 내 아버지는 그 여인에게 조용하라며 손짓을 하고는 노랫소리가 나는 곳을 따라 가봤지. 병풍을 걷어내고 벽에 주먹만한 구멍이 있었고 그 구멍 안을 들여다보니 사람이 어둠 속에서 앉은뱅이 자세로 노래를 부르고 있더구나. 우릴 보자 잔뜩 겁을 먹고 벌벌 떨고 있는데 그 모습이 무척 안쓰러웠어. 아름다운 여인은 아니었으나 그렇다고 사람을 벽 뒤에 가두다니 보고도 믿을 수 없었어. 그날 밤만큼은 그 여인은 어둠이 아니라 우리 앞에서 노래를 부르게 했지. 정말 보고도 믿기지 않을 정도로 곱고 순수한 목소리였어. 내 아버지는 그날 그녀에게 들에 핀 한 떨기 앉은뱅이 꽃 같다고 칭찬해줬지.
그분은 형수님의 어머니였어요. 혹시 아셨습니까?
처음엔 몰랐지. 내 아버지도 마찬가지야. 젊은 시절 그녀와의 만남은 짧았고 게다가 관홀은 그 여인과 전혀 닮지 않았으니 오랫동안 알아보지 못했지. 내 형의 혼례를 치르고 나서 어느 날 관홀이 아무래도 그녀의 여식 같다며 내 아버지가 날 찾아온 적이 있었지.
아버지는 왜 그렇게 생각하셨을까요?
칠보비녀 때문이었어. 내 아비가 그녀에게 준 비녀를 관홀이 가지고 있었거든.